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제가 오늘은 음, 잠깐 제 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것도 어젯밤에 꾼 꿈. 제가 꿈속에서 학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이 학원을 가야 하는데 그 학원을 찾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 학원이 어딘지 모르고 계속 이 버스 저 버스를 타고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마음속에 불안감 더 커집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가야만 하는데. 그리고 너무 그 가야 할 곳만 생각하다 보니 내가 주위에서 바라보아야 될 것을 하나도 못 보고 있습니다. 주위의 어떤 풍경이라든지 그리고 주위에 내가 건사해야 될 것들이라든지 그러면서 너무 긴장을 하다 보니 갑자기 소변이 마려웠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찾고 있는 거예요. 찾다 보니 어떤 사람한테 물어보면 좋은데 이 고집스러운 이 학생이 묻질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상황을 보고 어 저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라고 얘기해주고 시선을 그쪽으로 돌려보니 그쪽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화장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아 고맙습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어 나도 이정표를 보았어 라고 생각하고 화장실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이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소변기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지금 현재 마음은 급해 죽겠는데 소변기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 순간 제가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쉬다 보니 급해서 보이지 않던 그 소변기가 눈에 띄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소변을 보고 잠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내가 지금 현재 왜 우왕좌왕하고 있지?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디지? 자, 내가 그 길을 모른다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까? 아, 그래. 그 학원에 있는 선생한테 전화를 해보아야 돼. 라고 생각하고 제가 잠에서 꿈을 깨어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냐? 꿈속에서 고민하는 모습이 제 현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비슷한 꿈, 방황하는 꿈, 그리고 무언가 헤매는 꿈을 자주 꿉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해결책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단지 오늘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 고민한 정도였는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우리한테 주어진 인생, 삶 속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찾아갑니다. 그리고 돈을 쫓아서, 권력을 쫓아서, 그리고 어떤 행복을 쫓아서, 사랑을 쫓아서 쫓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하면 꼭 그 행복이, 그 돈이, 권력이 저한테 꼭 올 것만 같아요. 그렇지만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각자 인간에게 주어진 몫이 있습니다. 저의 삶의 몫, 여러분들 삶의 몫. 이 삶의 몫 속에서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길이 제대로 된 길인지 물어볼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남들에게 사회에서 원하는 모습, 잘 살아야 돼, 건강해야 돼, 행복해야 돼, 이런 모습들은 단지 남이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부분은 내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길을 가더라도 그 길이 제대로 된 길인지 잘못된 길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찾으려고 하는 것이 내 주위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 하나. 그리고 또 한 가지, 모든 길을 돌아가다 보면은 끝내는 원점입니다. 그게 사람의 모습, 인간의 삶이라고 얘기들 하는데 항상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가는 길이 앞이 보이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움직이고 있다면, 내가 움직이고 있다면 그 길이 어떤 목적을 향해서 가, 가지고 있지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그 목적이 아니라 그 과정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삶, 제 삶, 지금까지 열심히 그리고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나 제가 행복을 찾는다면 내 주위에 멀리 있는 파랑새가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파랑새를 찾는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원하는 삶이 아닐까. 그리고 내가 원하는 곳, 가야 할 곳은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어렵게 급하게 가려고 생각하지 않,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단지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앞만 바라보지 마시고 옆에 있는 단풍나무도 바라보시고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아이들, 친구 모든 걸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내가 가야, 가야 하는 곳이 어딘지, 그리고 왜 가야 하는지, 그리고 꼭 가야 할까라고 물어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활기차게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